흥미롭군.
신명받아라! 11m 모형탑 훈련.
I'll be back.
해친경.
한 번에 한 걸음씩. 사고칠 준비 됐어요. 의료 지원 시작합니다. 제가 잡았어요.
Nice.
먼지 폭풍을 일으켜봐요. 압도적인 기동력이죠? 타이밍 괜찮았죠? 도착했어요. 조금만 버텨요.
하늘에서 정의 지원 고맙다.
말도 안 된다고!
위험 요소를 제거했어요. 함께 가요. 아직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요. 가라, 하이퍼링! 최고
화성 갈 거니까.
어디 계속 까불어 보아.
위성진로 고정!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.
어떻게 지평좌표계로 고정을 하셨죠?
최고의 성과로군.
딱 좋아.
다들 비키세요. 메이가 가요. 적 생명 반응이 없네요. <laughs>